안녕하세요. 어, 이번에는 장단엽성 중투호입니다. 아주 색감이 좋은 그런 품종입니다. 에, 이게 작년 촉인데 재작년 촉에서 이제 이 촉을 올리고 이거는 이제 성장이 다 됐습니다. 그리고 가을에 쬐깨난 신화가 하나 붙어 있어서 어울리지를 않아서 이제 이 촉만 분주를 해서 판매하려고 이렇게 사진을 찍습니다. 아직 녹이 완전히 벗겨지지는 않은 상태인데 이제 극황색 중투가 나오려면은 이렇게 신화가 올라올 적에 감중투 형식으로 모자를 딱 쓰고 나와 가지고 성장을 하면서 이렇게 황색이 발현되는, 녹이 벗겨지면서 황색이 이렇게 발현되는 난에서 아주 색감이 좋은 그런 중투가 나옵니다. 그래서 요즘은 이런 난이 별로 잘 안 보입니다. 요즘은 올라올 때부터 뭐 황색이 뭐 황색, 백색이 뭐 백색, 백황색 뭐 이런 식으로 올라오는데, 예전에는 이렇게 이제 녹모자를 쓰고 올라왔다가 무늬가 이제 성장을 하면서 무늬가 발현이, 황색이 발현이 되면서 가을이나 다음에 이듬해 이제 이월, 삼월 되면은 무늬가 이렇게 황색이 짙어지는데, 요즘 이런 난 조금 보기가 어려워졌어요. 어떻게 된 게 죽은 건지 그런 난들이 개체가 없어진 것 같아요. 잘 보기 어려워요. 아무튼. 근데 이 난은 음, 키는 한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잎 넓이는 영 점 팔 정도 되는 아주 튼튼하고 엽성 좋은 그런 품종입니다. 이 잎만 봐도 육질이 느껴지지 않습니까? 아주 자체 좋습니다. 예전에는 이렇게 좀 우수한 난들이 좀 많이 이래 보였는데 요즘은 그 난들이 어디로 갔는지 좀 잘 보이지를 않아네요. 종자는 고급 종자입니다. 뿌리도 좋고, 그래서 이런 난은 종자로 키워가지고 한 너댓 촉 만들어 놓으면은 좋은 그런 품종입니다.
잎도 한엽변으로 아주 좋습니다. 요즘은 산에 가도 이제 중투 캐기가 상당히 어려워졌습니다. 예전에는 그래도 다니면은 간혹 캐졌는데 요즘은 좀 아무래도 산지의 이제 자생 환경이 안 좋다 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. 좀 뭐 햇빛도 잘 들어가고 통풍도 잘 되고 이래 돼야 되는데 요즘 산에 가보면은 부엽이 뭐 어떤 데는 발목까지 이렇게 푹푹 빠지니까 난이 자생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. 빛도 안 들어오지, 공기도 안 통하지. 이러니까 뭐 예를 들어 여름에 장마철 같을 때 되면은 막 찌는 듯, 찌, 찌는 듯이 떠가지고 그렇게 죽는 난들도 참 많고, 예전에는 우리 다닐 적에만 해도 뭐 산에 이제 부엽이 거의 없으니까 햇빛도 잘 들고 통풍도 참 잘 됐는데, 그래서 그런지 요즘은 무늬종이 조금 안 나오는 편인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장마철에는, 장마철 지나고는 한 번씩 다녀보면은 그래도 뭐 그날에 뭐 기분 좀 낼 수 있는 그런 난들은 캐지는 걸로 그렇게 느껴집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